오늘 소개할 내용은 르세라핌 뮤직비디오에 대해 말해보려고 해. 이번 신곡은 르세라핌과 콜라보로 제작된 노래로 뮤직비디오 안에서 디바, 브리기테, 키리코, 트레이서, 솜브라 다섯 명의 영웅들의 새로운 스킨을 확인할 수 있어. 해당 스킨들과 르세라핌과 관련된 게임 모드에 대한 내용은 시월 삼십일일 공개될 예정이고 십일월 이일 인게임에서 만나볼 수 있다고 해. 게다가 십일월 사일 르세라핌이 블리즈컨 현장에서 해당 신곡을 공연한다고 하는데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굉장히 기대가 되는 상태야. 뮤직비디오 안에서 브리기테를 제외하고 각 영웅들의 스킬을 사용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영상 내에서만 확인했을 땐 따로 스킬 이펙트 변화나 사운드 변화는 없을 것으로 보여. 대신 스킨을 제외하고도 키링이 등장하는데 전설 스킨 말고도 무기 장식품이나 추가적인 상품들도 있을 것으로 보여. 그리고 영상 내에서 부산 맵이 등장하는데 영상 속 내의 모습과 실제 인게임 맵 구조와는 조금 차이가 있었고, 그리고 디바의 스킨의 경우 송하나의 모습은 많이 변화된 모습이었지만 보인 디바 메카의 모습은 기본 스킨과 큰 차이를 느끼기 어려웠는데 실제 스킨이 나왔을 때 어떤 모습일지 지켜봐야 할 것 같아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해? 나는 이번 신곡이 굉장히 좋다고 생각해. 믿고 보는 오버워치 애니메이션과 인기 그룹과의 콜라보. 그래서 내 결론이 뭐냐고? 브리기테는 왜 스킬 안 씀?